오늘은 2022년 5월 10일 화요일, 기쁨과 감사의 50일 24번째 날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세상에 참된 평화를 이루시는 주님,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실이 온전히 주님 뜻에 합당하게 하시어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주님의 평화를 만들어 가도록 도와주소서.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26절입니다. 스데반에게 가해진 박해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는 키프로스 사람과 구레네 사람 몇이 있었는데 그들은 안디옥에 이르러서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말을 하여 주 예수를 전하였다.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식을 듣고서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냈다. 바나바가 가서 주님의 은혜가 내린 것을 보고 기뻐하였고 모든 사람에게 굳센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라고 권하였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주님께로 나아왔다. 바나바는 사울을 찾으려고 다소로 가서 그를 만나 안디옥으로 데려왔다. 두 사람은 1년 동안 줄곧 거기에 머물면서 교회에서 모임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가르쳤다. 제자들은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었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치무라 간조의 글로 묵상하겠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않은 이의 구별은 세례를 받고 안 받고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에 속하고 안 속하고에 있지 않습니다. 술을 마시고 안 마시고에 있지 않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않은 이는 타인의 죄를 용서하냐 용서하지 않느냐로 나뉩니다. 그리스도인은 죄를 용서하고 불신자는 죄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잠잠히 기쁨과 감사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55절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좋아함은 그가 이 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힘센 분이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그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으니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보내셨습니다. 그는 자비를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